이제 강정 마리나를 다 둘러보고 어, 화순 마리나로 이동하겠습니다. 서귀포 강정 크루즈 터미널 주민 편의 시설입니다. 이렇게 생겼군요. 자, 들어갑니다. 크루즈 터미널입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어, 시설 훌륭합니다. 이렇게 어, 어선들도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어, 어민들의 항구와 어, 마리나가 같이 섞여 있는 그런 복합 항구입니다. 아직까지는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가 아직 안 됐습니다. 어, 일단은 강정마을, 강정 마리나는 들어와서 마리나에 어, 정박은 가능합니다. 어, 정박이 가능한 곳이고, 이제 사전에 뭔가 허가를 받은가 이런 걸 해야 되겠죠. 음, 마리나 쪽으로 들어와서 좌측으로, 좌측으로 이렇게 마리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음, 제대로 정비가 안 되어 있는데, 예, 뭐 군항 또는 피항 또는 뭐 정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센터가 없으니까 임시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정 다이브 센터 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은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어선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잘못 배를 대면 이렇게 높이 차이가 납니다. 도저히 내려갈 수가 없는 등반 코스가 되고 맙니다. 위험하죠. 자, 여기는 화순항입니다. 화순항에 왔는데 이제 마리나가 어디 쪽에 있는지 찾아봐야 되겠어요. 와, 산방산을 보면서 어, 일반 선박들 사이를 지나니까 저 끝에 yacht, 요트가 보이네요. 저기 요트가 화순항 제일 가운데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산방산 바로 밑으로 들어왔는데 그쪽에도 대형 배를 댈 수가 있고, 어, 요트들은 여기에 몇 대가 있습니다. 멋진 배가 있네요. 네. 화순항 입구 등대에서 들어와서 제일 끝까지 들어와서 제일 끝까지 들어와서 요리로 들어가면 저쪽에 슬로프가 있고, 슬로프가 있고 계류장 폰투는 없고, 폰투는 없고 그냥 요트를 댈 수는 있습니다. 아직 저기 뭐야 일반 배들이 되는데 자리들이 많습니다. 저쪽은 이제 해경 코스트 가드가 있고, 코스트 가드가 있고. 엠 일구칠일를 왔습니다. 가파도 마라노, 마라도 정기 여객선 입구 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건물이 되어 있네요. 일구칠일. yacht 타러 다니는 데는 또 따로 있습니다. 따로 가보겠습니다. 음. 이쪽에 운진항, 운진항에 들어오면 어, 요렇게 마리나가 딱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계류 계약을 하면 뭐 마리나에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많이 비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관광 외에도 정식 마리나 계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운진항에 있는 엠 일구칠일에 여기 마리나입니다. 보니까 어, 요트들 충분히 될 수가 있고 빈자리도 있습니다. 근데 어, 이분들이 해녀들인가 봅니다. 몰랐습니다. 전문 해녀들 같습니다.
여기는, 어, 모슬포항입니다. 모슬포항은 요트 정박은 할 수가 없습니다. 피항도 곤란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어디냐면 멋진 카페입니다. 멋진 카페라서 여기서 차 한잔 마시고 또 다음 스케줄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사계항입니다. 어, 듣도 보도 못했는데 여기에도 요트클럽이 있습니다. 사계 요트클럽, 사계 요트클럽이 있습니다. 아, 요렇게 카타마란 가지고 하는 마리나인데, 음, 여기도 개인 마리나라서 일반 요트들이 막 계류하거나 그러진 못하는 것 같고, 피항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피항 정도는 할 수 있는 사계, 사계항입니다. 사계 요트마리나. 자, 여기는 차귀도, 차귀도의 요트 투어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아주 작은 포구인데 이렇게 폰툰 시설이 되어 있네요. 모두 요트는 이제 카타마란, 음, 한 대가 서 있고 뒤에 차귀도 요트 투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용수리 포구, 용수리 포구라고 찾아오니까 여기가 나옵니다. 자기도, 차귀도 요트 투어가 용수리 포구, 어, 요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쪽 차귀도, 차귀도 항으로 들어가지 말고 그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어선밖에 없으니까, 어, 차귀도에 요트를 댈 수 있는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 좁은 문을 들어와서 여기다가 대고, 그러니까 수심도 괜찮습니다. 아주 깊어 보이네요. 아, 이곳은 제주도 한경면 신창리 신창항에 있는 노블레스 팬더라는 요트인데, 아, 보니까 여기는 요트가 될 수 있는 곳이 전혀 아니고 이렇게 이제 카타마란 가지고 요트 영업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풍차들이 잔뜩 있고 어선들만 있습니다. 어, 요트, 이제 세일링 요트는 한 척도 없습니다. 어, 여기는 애월항에 있는, 어, 요트클럽입니다. 어, 여기도 요트가 딱 한 대가 있네요. 그레바다, 그레바다인데 요트가 있고, 그레바다 이제 노아호입니다. 그레바다에 노아호 요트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애월항에 들어와서 왼쪽에 있는데, 어, 다른 곳에 임시로 급하게, 급하게 이렇게 배를 피항할 수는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이제 장기 정박은 안 되겠네요. 예. 저리로 들어와서 왼쪽 아니면 저쪽 빈 데들 적당한 데다가 이제, 예, 예, 고고 제주도 후배들과 함께, 후배 부부와 함께 이렇게, 어, 저녁 식사를 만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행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아, 행복합니다.